안녕하세요, 규파입니다. 요즘 전기가 대세죠? 그래서 에이펙스 레전드의 전기 레전드 왓슨을 야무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정면과 측면에 머리뼈대를 추출해 교차시켜 입체뼈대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왓슨 슬라임을 소환해 뼈대 사이에 그대로 넣어줍니다. 뼈대가 이렇게 드러나게 해주어야 추가 뼈대를 붙이기 쉽습니다. 가로 방향으로 뼈대를 이어 붙여주고 세로 방향으로도 이어줍니다. 자, 이 얼굴 뼈대에 일 차면을 채우고 마감면을 깔아주면 얼굴의 기본 작업은 끝입니다. 이제 몸통을 만들어주죠. 머리와 마찬가지로 정면과 측면의 뼈대를 추출하면 되는데 뼈대의 굵기가 가늘면 쉽게 휘어질 수 있으니 두 겹으로 만들어줍니다. 탄탄하고 좋네요. 같은 방법으로 팔과 다리 뼈대도 만들어줍니다. 뼈대를 모두 모아주고 부위별로 미스터 슬라임을 넣어줍니다. 마치 복원 작업하듯 살을 채워주고 치킨 같네? 좋아하는 부위부터 작업을 진행할게요. 필라멘트를 둘러 두꺼운 점퍼에 부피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작은 손가락은 한 번에 쓱쓱 그려주고 쓰리디펜 펜촉으로 다듬는 버닝 펜 스킬로 보다 정밀하게 만들어줍니다. 몸통같이 큰 모양들은 큰 덩어리를 먼저 확실히 잡아주고 점점 세밀하게 잡아나갑니다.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에이펙스 레전드의 왓슨은 전기를 다루는 레전드인데요. 방어에 특화된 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드를 연결해 전기 펜스를 치고 그 사이를 지나는 적들을 감전시키는 전술 스킬과 촉진제 사용 시 궁극기 게이지를 풀로 채워주는 passive, Interception Pylon을 설치해 아군 진영으로 날라오는 투사체를 요격해주는 궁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거의 아이언돔급의 철통 방어 체계인데요. 저기 이스라엘인가? 아무튼 좋아 보이죠? 그 사이 다리를 다 만들었습니다. 탄력 있어 보이는 게 좋아 보이네요. 한번 가볍게 모두 연결해 볼게요. 이제 치킨으로는 안 보여서 다행입니다. 엉덩이가 잔뜩 화가 나 있긴 한데 차차 수정하도록 하죠. Interception Pylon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긴 직사각형면을 만들어주고 식기 전에 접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부속이 될 면들도 모양대로 만들어주고 이런 도형자를 이용해서 원판을 대량 생산해줍니다. 이것들을 붙여서 pylon의 발전기 뭐 그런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배터리에 필라멘트를 감아 코일을 만들어주고 발전기에 잘 감아줍니다. 이 판은 양면을 매끄럽게 만들기 위해 베이킹 페이퍼로 포켓을 만들어 그 안에 판을 넣고 미니 다리미로 가볍게 문질러줍니다. 이것을 포켓 오븐이라고 하는데요. 납작하고 매끈한 면을 만들 때 아주 유용하죠. 이제 만든 부속을 결합해주고 pylon이 회전할 수 있도록 동력장치를 만들어주겠습니다. 우린 노란 고무줄만 있으면 비행기도 만들 수 있는 한국인 아닙니까? 이 고무줄을 회전축에 감고 pylon 내부에 넣어주면 특별한 기계장치 없이도 회전하는 pylon을 구현할 수 있죠. 만들어 놓은 관절부들을 끼워주고 구멍을 뚫어서 필라멘트 돌기를 물린 후 서로 연결해 줄 것입니다.
Pylon의 거미다리는 자 사이에서 필라멘트를 쏘아 다듬어주고 이런 나무젓가락 같이 생긴 막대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규파 커터로 사이즈에 맞게 잘라준 후 관절 부위를 스케치해주고 다시 한번 정밀하게 잘라줍니다. 규파 커터는 아주 정밀하게 잘라줄 수 있어서 작은 부품이나 섬세한 작업을 해야 될 때 자주 쓰이는 3D펜 전용 장비죠. 이렇게 꺾이도록 관절을 만들었는데 관절의 연결은 구멍에 필라멘트를 넣고 라이터로 끝을 녹여 고정부를 만들어주는 필라조인트 A타입을 적용해 만들어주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네 개 만들어주었죠. 발전기와 거미다리를 합쳐주면 회전 동력 장치가 장착된 interception pylon 완성입니다. 나중에 왓슨 등에 달아줄게요. 노드를 만들어보죠. 원형자 안에 자석을 넣고 주위를 둘러 필라멘트를 채워주면 원형 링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wood burning tool에 칼날을 달아 촘촘하게 칼집을 넣어 감겨있는 코일도 표현해줍니다. 디테일한 부품들도 달아주면 전기 펜스를 발생시키는 노드 완성이죠. 이제 후드 점퍼를 입혀줄게요. 왓슨의 후드 점퍼는 미스터 슬라임으로 가상의 면을 만들어주고 꺾이는 지점마다 필라멘트 점을 찍고 그 점들을 서로 이어준 후 면까지 깔아줍니다. 이 방법으로 특별한 뼈대 없이도 생각한 대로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죠. 얼굴은 3D펜으로 비율을 스케치해주고 펜촉으로 묘사해줍니다. 펜촉으로 필라멘트를 녹여 문지르고 또 빈 곳은 채워가며 그림 그리듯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머리카락도 만들어줄게요. 얼굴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뽕을 넣어준 후 필라멘트로 머릿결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얼굴이 완성됐네요. 자, 이제 자세를 잡아볼까요? wood burning tool과 라이터로 꺾이는 부분에만 열을 가해서 일시적인 관절을 만들어주고 원하는 자세를 잡아줍니다. 자, 어떤가요? 튼살 부위도 필라멘트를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이제 엉덩이도 화가 좀 사그라들었네요. 이 어정쩡한 자세는 어몽어스나 물건을 들고 있기 위한 까지가 장난이고 이 손 사이에 전기가 나오는 것처럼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장난감 자동차의 회로판을 뜯어서 버튼이 있는 배터리 팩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장난감 부품들을 새로운 작품에 이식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해보면 먼지 쌓인 장난감들이 마치 보물처럼 보이실 겁니다. 거친 면들을 사포로 문질러 매끈하게 해주고 디테일한 표현들도 해줍니다. wood burning tool로 옷의 절개 라인도 그려주고요. 어깨끈과 무릎 보호대 등 작은 부속들을 붙여줍니다.
뒷부분엔 구멍을 뚫어 배터리 팩과 interception pylon을 달아줍니다. 아주 복작복작하네요. 두 개의 노드도 허벅지에 붙여주면 조형 작업은 다 되었네요. 채색을 해보죠. 이 surface primer를 먼저 칠해주면 표면도 정리되고 물감도 잘 안착됩니다. 빈 곳이 없도록 꼼꼼하고 얇게 잘 칠해줍니다. 느낌이 또 다르죠? 흰 옷 부분은 스펀지로 채색해주겠습니다. 스펀지로 채색하면 음각 부분은 물감이 덜 묻으면서 자연스러운 음영 표현이 됩니다. 이제 붓으로 선명한 색깔을 시원시원하게 채색해줍니다. 왓슨의 의상은 고무 재질에 코팅된 느낌이 나기 때문에 물감을 진하게 칠해주어서 두꺼운 물감층이 그 느낌을 살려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자, 이제 부위에 맞게 채색해줍니다. Interception pylon의 코일 부위는 금속선의 느낌이 나도록 질감 표현을 해주면 좋겠죠. 요즘엔 전기 표시만 봐도 왠지 기분이 좋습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을 밝은 색으로 칠해줍니다. 어두운 부분도 더 진하게 칠해주어 양감을 극대화해주죠. 이렇게 작은 실사형 피규어는 단색으로만 칠하는 것보다 음영을 살짝 주면 보다 사실감 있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핀바이스로 구멍을 뚫어주고 전선들을 연결해줍니다. 디자인이 아닌 전선들은 피복을 벗겨내어 눈에 잘 띄지 않게 해주면 좋겠죠. 엘이디를 연결해 줄 텐데요. 미스터 슬라임과 함께 작업하면 이 작은 엘이디도 쉽게 납땜할 수 있죠. 항상 고마워. 엘이디에 투명 필라멘트를 쏘아 돌멩이처럼 만들어주고 손 사이에 달아줍니다. 손등으로 빼놓은 전선 끝을 잘라주고 엘이디를 붙여주면 크, 멋지죠? 손에서 튀는 전기 스파크를 손을 떨어가며 거칠게 표현해줍니다. 여러분, 수전증이 아니라 정말 거칠게 표현하려고 떠는 겁니다. 얼굴을 마무리해줄게요. 음영을 다시 한 번 더 잡아주고 아이라인과 눈동자도 그려 넣어줍니다. 전기무늬 반점도 발현해주면 완벽하죠. 마지막으로 디테일한 무늬를 그려주고 실버 물감으로 금속 부위도 칠해줍니다. 자석이 들어있는 왓슨 전용 받침대 위에 세워주면 에이펙스 레전드 대세 전기녀 왓슨 완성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